네, 이 시간에는 세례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세례 받으실 분들을 호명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앞쪽으로 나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김옥희 성도님, 고광일 성도님, 고은희 성도님, 고수아 어린이. 감사한 것은 이분들은 다 한 가족입니다. 김옥희 성도님이 우리 고광일 성도님의 장모님, 그러니까 고은희 성도님의 어머니, 그리고 수아는 두 분의 딸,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온 가족이 함께 우리 교회에 등록하셨고, 또 박수 받을 일이에요. 충분히 박수 받을 일입니다. 함께 세례 교육을 받고 오늘 세례 받게 되셨고, 또 김옥희 성도님, 고광일 성도님, 고은희 성도님은 입교식까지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축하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세례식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아동 세례와 성인 세례를 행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세례받는 분들과 성도님들, 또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 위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세례를 받으려고 나온 이들을 받아주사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들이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시며 성령의 권능으로 악의 세력을 이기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모두 세례를 통하여 베풀어 주시는 영원한 복을 즐거워하며 주님께서 약속하신 영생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세례 문답을 할 텐데요. 문답하는 동안 우리 박동성 장로님 세례 보좌 좀 준비해 주시고요. 방석 좀 앞쪽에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세례 받으실 분들께서는 믿음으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교회를 대신하여 세례받기 원하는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거룩한 세례를 받고자 나왔으니 하나님과 성도 앞에서 진실하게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진심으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과 성경에 어긋나는 모든 것을 버리기로 결심하였습니까?
예, 결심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모든 악한 것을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하였습니까?
네,
여러분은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구원자이신 예수님, 우리의 지도자이신 성령님을 믿으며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됨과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까? 이 시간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남을 확신하며 앞으로 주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것을 결심하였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영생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거룩하신 뜻과 계명을 지키겠습니까? 네, 믿음으로 대답하셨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을 읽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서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제 세례 물에 대한 성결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례를 위하여 우리에게 이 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흑암의 수면 위를 운행하시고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에는 방주를 통해 물속에서 구원해 주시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주님의 백성을 홍해 물을 갈라 구원하셨으며 요단물을 건너게 하심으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시고 제자들을 부르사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합하게 하셨으며 모든 나라 백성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물을 성별하옵소서. 성령의 능력이 이 물 위에 임하셔서 세례받는 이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세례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옥희 성도님부터 앞으로 나오셔서 좀 불편하시겠지만 저를 보시고 무릎 꿇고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손 모으시고 고개는, 고개는 드세요. 네. 김옥희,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고광일 성도님.
고광일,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고은희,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고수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세례를 통하여 구원의 비밀을 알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온 이들에게 세례를 베푸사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거듭난 삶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이들과 함께 하셔서 이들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간직하며 구원의 기쁨과 소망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세례받은 이들에게 성령의 인도하심이 언제나 함께하여 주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식 안에 자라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김으로 영생에 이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세례받으신 모든 분들의 세례 갱신과 위탁의 시간을 갖습니다. 세례받으신 분들께서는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세례받으신 분들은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고요. 본인이 받으셨던 세례의 그 의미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며 제가 묻는 말에 아멘으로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죄를 멀리하고 그리스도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함을 다시금 확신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우리 교회의 한 가족이 된 이 사람들을 기도로 돕고 사랑으로 돌봐줄 것을 권면합니다. 한 믿음과 한 소망 안에서 이들을 사랑하고 격려하며 후원함으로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인도하시겠습니까? 아멘. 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수아, 아직 들어가면 안 돼. 아직 안 끝났어요. 세례식이 그렇게 금방 끝나지 않아요. 자, 수아는 잠시 있고요. 우리 김옥희, 고광일, 고수아 성도는 십팔 세 이상으로 세례를 받으셨기 때문에 이 시간 입교식을 같이 합니다. 제가 묻는 말에 아멘으로 크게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성도 앞에서 세례 받을 때 서약한 모든 것을 힘써 지키시겠습니까?
여러분은 기독교 대한감리회의 교리와 장정을 지키고 예배와 성례에 참여하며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바쳐 교인된 의무를 준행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선교와 교육과 봉사 등 교회의 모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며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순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시겠습니까? 아멘. 네, 세 분이 다 아멘으로 대답하셔서 입교 문답까지 마쳤습니다. 자, 이제 공포합니다. 여러분 뒤로 잠깐 돌아서세요. 저는 오늘 거룩한 세례를 통하여 우리 교회의 세례 아동으로 고수아, 그리고 입교인으로 김옥희, 고광일, 고은희 성도님이 되었음을 공포합니다. 여러분들 박수로 큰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교회에서도 선물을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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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축하드립니다. 인증샷 찍겠습니다. 뒤로 한 발씩 오세요. 뒤로 한 발씩 오세요. 저도 목사로서 영광입니다. 한 가족을 세례 주기를 제 목사 돼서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잘 남겨야 합니다. 음.